결자해지. 매듭을 묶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일을 저지른 사람, 본인이 그 일을 해결해야 한다는 말이다. 잘못을 저질러 놓고 자신의 과오를 덮기 위해 충신들과 의인들을 탄압했던 왕과 간신배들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선조와 그의 무능한 신하들이 있었으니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고 잘못된 매듭을 고쳐 매기는커녕 더욱 꼬아 엉성하고 부실하게 묶어버리는 치졸한 짓을 벌였나니 선조 때 나라를 도탄에 빠뜨린 것은 선조 자신과 그 주변의 관리들이었는데 임진왜란 후 국가나 왕실을 위하여 공을 세운 사람들에게 주어야 하는 칭호인 공신을 선조와 피난길을 함께했던 간신배와 내시, 마부 등에게 책록하였으니 이 책록이 사상 최악의 논공행상이었다. 간신배를 능지처참해도 모자랄 판에 이 무슨 해괴망측한 행태였냐 말이다.
임진왜란 당시 전쟁터에서 목숨을 바치며 무공을 세운 선무공신은 18명에 불과한데 왜군들이 한양에 들이닥치자 도성을 팽개치고 의주로 도망간 선조를 수행한 호성공신은 무려 86명이나 되나니 그 중에는 마부, 의관 등 내시가 24명이며 미천한 자가 또 20여 명이 된다. 미천한 자도 공이 있으면 공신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공신 책정에는 오로지 선조와 동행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으며 의병으로 나라를 구하는 데 목숨을 바친 정인홍, 김면, 곽재우, 김천일, 고경명, 조헌 등은 이 거지 발사계 같은 공신 명단에서 아예 제외되었습니다. 오죽하면 이항복 등이 자기를 공신 명단에서 제외해달라는 상소까지 올렸을까? 이 모든 잘못의 시작은 모두 허울뿐인 공에만 눈이 어둡고 책임감을 상실한 놈들에게서 비롯되나니 오늘날도 이와 같은 상황은 계속 진행 중이로세. 과거 선대가 잘못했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반면교사 삼아 당신이 만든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려 노력하고 바로잡아야 하나니 과거의 잘못된 선택이 현재의 어려움을 초래했음을 인식하라. 남 탓을 하며 화를 내고 불만이나 내뱉고 원망하는 것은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뿐임을 알아야 하나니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문제를 마주하고 냉철하게 분석하라.
자책과 불안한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이성적으로 접근하라. 당신의 어떠한 행동이 이러한 결과를 낳았는지 따지고 분석하여 나온 결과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하나니, 이렇게 스스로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해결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며 의무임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